안녕하세요. 어바웃퍼피입니다. 우리 반려견이 하품이 아닌 평소와는 다르게 코에서 나오는 듯한 한숨 소리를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 소리를 들으면 보호자님은 반려견에게 귀엽다며 반응하기도 하고 뭐가 속상해서 그럴까라고 걱정하시기도 하셨을 텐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반려견의 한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통 보호자님들은 힘들고 지칠 때 한숨을 쉬게 되실 겁니다. 그럼 우리의 반려견도 힘들고 지치고 속상할 때 한숨을 쉬는 걸까요? 꼭 그런 것만은 아니라고 하는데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그리고 언제 강아지가 한숨을 쉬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보호자님들은 반려견의 하품과 한숨을 혼동하실 때가 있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강아지의 하품과 한숨은 때때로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몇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하품은 종종 개가 입을 크게 벌리고 턱을 위아래로 움직이는 독특한 소리를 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고 일어나서 기지개를 펴는 것처럼 몸을 쭉 늘리는 스트레칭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하품은 피곤함이나 지루함의 신호와 함께 다른 의미도 있는데요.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안할 때도 하품을 합니다. 반려견이 스스로를 진정시키려는 노력으로 말이죠. 이 외에도 불편할 때도 하품을 한다고 하니 어디가 불편한지 반려견을 잘 살펴주세요. 반면에 한숨은 일반적으로 코나 입을 통해 길게 내쉬는 것으로 머리나 몸이 축 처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숨은 휴식이나 만족의 표시일 수 있지만 좌절, 스트레스 또는 슬픔의 표시일 수도 있습니다. 하품과 한숨을 구별하려면 그 행동이 발생하는 순간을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려견이 편안하고 차분하게 행동하는지 아니면 안절부절 못하고 불안해하며 어떤 행동으로 이야기하고 있는지 말이죠. 상황과 반려견의 행동을 관찰함으로써 보호자님은 쉽게 하품인지 한숨인지 구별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우리의 반려견은 왜 한숨을 쉬는 걸까요? 하품, 짖음이나 꼬리를 흔드는 행동처럼 우리 반려견은 보호자님이나 다른 강아지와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 한숨을 쉽니다. 바로 반려견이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는 방법으로 사용하는 행동인 것이지요. 따라서 어떤 상황에서 반려견이 한숨을 쉬는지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휴식과 쉼. 첫 번째는 반려견이 만족과 휴식의 표현으로 한숨을 쉬는 경우입니다. 그것은 보호자님이 긴 하루를 보낸 후 긴장을 풀기 위해 심호흡을 할 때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강아지가 좋아하는 산책이나 놀이를 마치고 만족의 표시로 보이는 한숨은 휴식을 취할 때 긴장을 풀고 쉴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반려견이 편하게 쉴 수 있도록 조용히 쉴 장소를 제공해주세요. 아마 보호자님의 그런 배려에 반려견은 보호자님에 대한 감사와 함께 행복감을 느끼고 더 편하게 쉴 수 있을 겁니다. 반려견이 편안해하며 낮잠을 자며 긴 한숨을 내쉬는 것은 보호자님과 함께 여기에 있으니 안전하고 행복해요 라고 말하는 것이니 그럴 때는 보호자님도 아이를 재우듯 토닥여주세요. 스트레스.
두 번째, 반려견의 한숨은 스트레스나 불안의 신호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하는 한숨은 평소보다 더 깊고 그리고 자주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스로 긴장이나 좌절감을 풀어주려는 것처럼 더 자주 그리고 더 길게 한숨을 쉬는 것입니다. 보통 강아지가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는 익숙하지 않은 새로운 환경에 있거나 오랜 시간 동안 혼자 있어 불안하거나 낯선 강아지나 동물들과 마주치는 경우, 그리고 예상치 못한 새로운 사람들에게 소개되는 때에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만약 반려견이 자주 그리고 깊은 한숨을 쉰다면 스트레스의 원인을 찾아 해결해주세요. 낯선 환경이라면 익숙한 곳으로 데리고 가거나 다이나믹한 변화보다는 평소에 산책이나 수면 등을 일정한 시간에 일관된 루틴으로 만들어주고 충분한 운동과 정신적인 안정을 제공해주시면 좋습니다. 만약 보호자님이 강아지의 행동이 보이는 의미를 알 수 없어 걱정이 된다면 수의사나 전문적인 강아지 행동 훈련사와 상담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들은 반려견이 스트레스를 받는 원인을 파악하고 반려견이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느끼도록 돕는 맞춤형 처방을 제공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강아지의 한숨이 스트레스의 신호라면 반드시 그 원인을 찾아 해결해야 하니 보호자님은 반려견이 보내는 스트레스 신호를 잘 알아차릴 수 있도록 항상 관심을 가져주세요. 불만. 세 번째, 불만의 표시로 반려견은 한숨을 쉬기도 합니다. 반려견들은 원하지 않는 어떤 상황에 좌절하거나 짜증이 나서 한숨을 통해 불만의 감정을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반려견이 원하지 않는 훈련을 받으며 명령을 이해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다면 반려견은 좌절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한숨을 쉴지도 모릅니다. 한숨을 통해 불만을 표시하는 것이지요. 그런 경우라면 훈련을 잠시 쉬거나 중단해주세요. 강아지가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훈련에 좀 더 편하게 참여할 수 있다고 생각될 때 다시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호자님이 반려견에게 유익한 것이라 생각하고 해주는 것이 가끔은 그들에게 힘이 될 수도 있으니 한숨으로 불만이나 힘듦을 보인다면 반려견의 컨디션을 잘 살피고 어떤 것이든 시작해주세요. 의사소통 수단. 별다른 감정의 신호가 아닌 보호자님과의 의사소통을 위해 반려견이 한숨을 쉴 수도 있습니다. 만약 보호자님이 출근을 할 때 반려견이 한숨을 쉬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것은 반려견이 보호자님이 없는 동안 많이 보고 싶으니 빨리 돌아와 달라는 말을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산책이나 식사와 같이 무언가가 필요하다는 요구의 의미로 한숨을 쉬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보호자님은 반려견이 필요로 하는 것을 놓치지 않고 잘 챙겨줄 수 있도록 항상 관심을 가져주세요. 그리고 가끔은 보호자님을 빤히 쳐다보며 옆으로 다가와 코로 쿡쿡 찌르며 한숨을 내쉬기도 합니다. 이것은 반려견이 엄마, 나한테 집중해주세요 라며 관심을 가져달라고 말하는 것이니 아무리 바쁘더라도 하던 일을 멈추고 반려견과 눈을 맞추고 잠깐이라도 놀이나 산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건강상태 문제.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반려견이 한숨으로 자신의 건강상태의 문제를 알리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는 평소와는 다르게 부자연스럽고 한숨의 소리가 과도하거나 빈번합니다.
바로 이것은 건강에 안 좋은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만약 반려견이 평소보다 더 자주 더 크게 한숨을 쉬며 먹지 않거나 무기력해지는 행동이 함께 나타난다면 반드시 수의사에게 데려가서 검사를 받도록 해야 합니다. 이런 반려견의 한숨은 안 좋은 건강 상태를 알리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호흡기 문제나 심장 질환 또는 어떤 부위의 통증 등을 나타내는 것으로 반려견이 수의사를 만나야 하는 질병의 신호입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는 다른 한숨과는 다르게 보호자님이 빠르게 알아차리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5가지 정도로 한숨을 쉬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한숨은 우리가 쉽게 지나치면 안 되는 반려견의 행동 중 하나입니다. 만족이나 휴식의 경우는 괜찮지만 안 좋은 신호의 한숨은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강아지의 신호인 것이죠. 따라서 보호자님은 이번 영상을 통해 더욱 더 강아지의 신체 언어와 행동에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고 느끼셨을 겁니다. 한숨처럼 쉽게 구분이 안 되는 신호는 아이의 행동과 상황을 좀 더 살펴봐야 하니깐요. 바로 보호자님이 반려견을 키우며 해야 하는 것은 관심과 사랑입니다. 우리 반려견들이 보호자에게 바라는 것도 관심과 사랑입니다. 함께하는 동안 우리 반려견들을 듬뿍 사랑해주세요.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